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똑같은 노란색인데 어째서 한 그림에선 찬란한 기쁨이 느껴지고 다른 그림에선 지독한 외로움이 느껴지는 걸까요? 오늘은 예술가들이 이 삼원색이라는 아주 기본적인 재료로 얼마나 다채롭고 또 때로는 정반대의 감정들을 빚어냈는지 그 흥미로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입니다. 어떻게 같은 색이 한 사람에겐 환희가 되고 다른 사람에겐 고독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색깔, 노란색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마 이 노란색만큼이나 극적인 감정의 대비를 보여주는 색도 드물 거예요. 정말 놀랍습니다. 여기 두 명의 거장이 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에게 노란색은 그야말로 터져나오는 삶의 기쁨 그 자체였고요. 반면에 에드워드 호퍼에게 노란색은 텅 빈 도시의 고독을 상징했죠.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해석이에요. 먼저 반 고흐 이야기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그는 프랑스 남부 아를 지방에 그야말로 작열하는 태양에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느꼈던 생명의 환희, 그 폭발적인 에너지를 캔버스 위에 노란색으로 쏟아냈던 거죠. 사실 그의 노란색 사랑은 거의 집착에 가까웠다고 할 수 있어요. 고작 삼십칠 년이라는 짧은 생애 동안 구백 점이 넘는 그림을 남겼는데 그중에서 무려 삼백여 점의 작품에서 이 노란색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해바라기 연작만 봐도 딱 감이 오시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제 분위기를 확 바꿔서 완전히 다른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에드워드 호퍼입니다. 그는 육십 년 가까이 뉴욕에 살면서 이 익숙하고 거대한 도시의 풍경이 어떻게 우리를 외롭게 만드는지를 날카롭게 포착해냈어요. 그에게 노란색은 따스함이 아니라 오히려 차가운 고립의 빛이었습니다.
호퍼는 빛을 정말 기가 막히게 다루는 화가였어요. 그의 대표작 밤을 지새우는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식당 안에 저 밝은 노란 빛이 바깥의 칠흑 같은 어둠과 대비되면서 분명 같은 공간에 있는데도 서로 단절된 사람들의 모습을 더욱 부각시키죠. 또 자동 판매기 식당에서는 저 노란 불빛이 홀로 앉은 여성에게로 우리 시선을 딱 집중시켜서 그녀의 고독을 더 깊고 아프게 느끼게 만듭니다.
자, 그럼 다음 색깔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파란색입니다. 이 파란색에서도 아주 개인적이면서도 서로 정반대 해석을 보여주는 두 예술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 명은 고향을 향한 애틋한 그리움을, 다른 한 명은 기억 속에서 건져 올린 절대적인 자유를 이 파란색으로 표현했습니다. 바로 한국의 김환기 화가와 프랑스의 앙리 마티스입니다.
김환기 화가에게 파란색은 그냥 파란색이 아니었어요. 그건 바로 고향의 하늘이었고 또 고향의 바다였습니다. 멀리 파리와 뉴욕에 머무는 동안에도 그는 한시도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았죠. 그리고 그 사무치는 그리움을 캔버스 위에 수만 개의 푸른 점으로 채워나갔습니다.
이 말 한마디가 그의 작품을 이해하는 열쇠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캔버스를 가득 메운 그 무수한 점들은 그냥 점이 아니라 고향에 두고 온 친구들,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리며 찍어내려간 마음 하나하나였던 거죠.
자, 그런데 마티스의 파란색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게 참 흥미로운데요. 말년에 암수술 후유증으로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없게 된 마티스는 엄청난 신체적 한계에 부딪힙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제약 속에서 완전히 새로운 예술적 돌파구를 찾았고 그 중심에 바로 이 파란색이 있었습니다.
정말 역설적이지 않나요? 몸은 휠체어에 묶여 있었지만 그의 정신은 젊은 시절 타히티의 푸른 바다에서 수영하며 느꼈던 그 완벽한 자유를 기억해냈습니다. 그리고 그는 붓 대신 가위를 들었죠. 색종이를 오려 붙이는 컷아웃 기법으로 그 눈부신 해방감을 생생하게 표현해낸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마티스의 파란색이 우리에게 자유를 느끼게 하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색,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은 뭐랄까, 본능적으로 생명력, 에너지, 그리고 자연의 거대한 힘과 연결되는 색이죠.
이번에는 알씨 고먼과 클로드 모네, 이 두 화가가 같은 빨간색을 사용해서 어떻게 자연의 서로 다른 얼굴, 그러니까 거대한 장엄함과 순간의 역동성을 포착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빨간색은 자연의 두 가지 힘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알씨 고먼의 그림을 보세요. 붉은 옷을 입은 여인의 모습이 마치 거대한 산처럼 느껴지면서 대지 그 자체와 연결된 듯한 아주 원초적이고 정적인 힘을 느끼게 하죠. 반면에 모네의 그림 속에서 불타는 듯한 빨간 단풍은 어떻습니까? 계절이 바뀌는 그 찰나의 아름다움, 그 역동적인 에너지를 그대로 담아내고 있죠. 같은 자연인데도 전혀 다른 힘이 느껴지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는 화가들의 이야기를 쭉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시선을 돌려서 우리 자신, 즉 그림을 감상하는 바로 나의 경험과 해석으로 초점을 옮겨볼 시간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예술에서 색이라는 건 딱 정해진 의미를 가진 암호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훨씬 유연한 감정의 언어에 가깝습니다. 정해진 답 같은 건 없다는 거죠.
보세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 이 표 하나로 딱 정리되죠? 같은 색이 얼마나 다르게 쓰일 수 있는지 한눈에 들어오지 않으세요?
반 고흐와 호퍼, 김환기와 마티스, 이들의 극명한 대조가 정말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예술을 감상한다는 건 그냥 수동적으로 그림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그림과 나 사이에 오고 가는 아주 적극적이고 지극히 개인적인 대화인 셈이죠. 그러니 다음에 미술관에 가시면 이 그림은 도대체 무슨 뜻이지? 하고 정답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대신에 이렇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색깔이 지금 내 마음을 어떻게 만들고 있지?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지? 바로 그 질문에서부터 여러분 자신만의 진짜 예술 이야기가 시작될 겁니다.